십몇 년 됐으니까 벌써.
네, 그때 다 도와주시고요.
그 기재부와 또 KDI 여러 가지 어려운 그 난관을 뚫고 연장해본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또 현재 또 기재위원이고 또 예결위원장이니까 뭔가 좀 역할을 해야 되지 않겠냐 하는 그런 권유에서 제가 하게 됐습니다. 네, 이 자리에 우리 존경하는 우리 국토위원이시고 또 재선 의원이신 소병훈 의원님 계시고. 네.
그러셨죠? 왜 지역구 의원이 3명이나 있는데 우리 예결위원장께서 주최하셨는가? 국책 사업은 아주 큰 사업입니다. GTX를 도입하는 일은 뭐 어느 한 지역만의 노력으로 되는 일 아니고 정부의 전 국토 관련해서 이 철도망이 어떻게 어디부터 만들어야 되는가 이런 게 이제 먼저 있어야 되기 때문에 뭐 한 지역으로부터는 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아무래도 예결위원장
우리 수도권에 붙어 있는 광주를 비롯한 여주, 이천 우리 그 시민들은 거기에서 많이 비껴져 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많이 이제 차별을
의원님 안 오시면 어떡하나 사실 걱정 많이 했었거든요. 그동안 저도 연락을 못 드렸었는데 그런 걱정을 하면서 와서 그런지 이 토론장에서 인사를 드릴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위원장님께 너무나 너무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실은 오늘 토론장에 오는 제 마음이 이렇게 기분 좋은 마음으로만 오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이천 시민들의 그 간절함과 그동안 쌓였던 억울함들을 이렇게 잘 전달을 해드려야 되는데 하는 그러한 그 사명감, 그 무거움 함께 가져왔습니다.
정성호 국회의원님께서 내 지역구가 아니야. 근데 내가 왜 왔는지 알아? 이런 말씀하셨는데, 그나마 사선의 국회의원님께서 국토의 균형 발전, 우리 미래가 어떻게 펼쳐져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지역구가 아님에도 챙기시는 건 아마 합리적인 의사결정이 되는 그런 국회를 원하셔서, 국정을 원하셔서 그런 것 같습니다. 소병훈 국회의원님께서는 얼마나 이게 필요한지를 말씀해 주셨고요. 또 송석준 국회의원님께서는 빨리 해야겠다, 급하게 해야 되겠다 이런 말씀 하셨습니다. 신동원 광주시장께서는 우리가 소외받으면서 화장실도 제대로 못해. 그래서 그 구체적인 얘기를 좀 해주신 것 같고요. 그리고 방금 열띤 얘기를 해주신 엄태준 이천시장님께서는 여주 지도까지도 속속들이 머리에 넣으셔서 결국 GTX가 결국 나중에 어떻게 발전될지에 대한 이야기까지 해주셨습니다. 여기에 제가 뭐 더 붙여서 말씀드릴 건 없는 것 같고요. 우리 철도가 결국에 인류의 생존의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은 탄소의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결국 탄소 제로로 가는 일이 아니냐. 그러니까 그린 뉴딜의 가장 중요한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여주에서 보면 여주, 이천, 광주에 있는 지역구 사람들이 얘기한다고 한들 이게 제대로 얘기가 되겠습니까? 합리적으로 얘기를 해야 되겠죠? 이런 합리적인 얘기를 하려면 중립적인 전문가 선생님이 오셔야 되는데, 그러한 이야기를 우리 김시공 교수님과 강승필 교수님들께서, 여러 교수님들께서 이야기를 해주신다니 그 말씀에 따라서 우리가 합리적인지 안 합리적인지 이야기하자, 이런 자리가 오늘이 아닐까 싶고요. 그래서 좀 조크를 약간 섞어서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이게 자기 생각대로 막 사는 사람들은 뭐래? 아이고 철 없어, 언제 철 들어갈래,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렇습니다. 이 여주, 이천, 광주는 철이 들어가는 세상을 좀 철나는 세상을 원하고 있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철 없는 사람들이 이 이전에 어떤 정책을 결정했다면 이제는 합리적인 얘기를 통해서 철 들어가는 소리, 그런 소리 한번 이 자리에서 듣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광주, 이천, 여주 화이팅!
화이팅!